사도들에게 영혼 살리라는 사명을 맡겼는데 이것은 하지 않고 구제와 전도와 선교하는 일에만 계속해서 이렇게 매진하다 보면 하나님이 보셨을 때 그 예루살렘 교회는 거기까지였다는 거예요. 그러나 하나님이 보셨을 때 이 일에 대해서는 이 집사님들에게 다 맡기고 사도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는 이 일을 하자 어떤 일이 일어섰냐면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심히 많아졌다 그랬어요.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다른 말씀을 선포하거나 성령으로서 채우지 못해서 영혼이 살아나는 것을 경험하지 못하면 하나님이 보셨을 때 그것을 제일 잘 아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교회는 영혼을 보내나 봐야 아 영혼을 살릴 줄 모르는 거예요. 그럼 그 영혼들을 다 옮겨서 영혼을 살 수 있는 교회로 보내시겠죠. 그럼 우리 교회는 쇠퇴되는 거예요. 그러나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서 영혼을 세워가는 일을 잘 감당하잖아요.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가장 잘하세요. 그러니까 성도들을 이, 이 교회에서 죽어가는 영혼들을 어디로 보내시냐면 우리 교회로 보냈다는 거예요. 예루살렘 교회가 있었던 일이 바로 그거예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일꾼들로 세워진다는 일은 뭐냐면 이 일을 전무할 수 있도록, 이 일에 진짜 온전히 집중할 수 있도록 옆에서 도와가는 역할을 여러분들이 하시도록 일꾼으로 세움받아야 된다는 겁니다.